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도 생활 속의 개그 호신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목덜미 한번 잡아봐. 아, 자, 쉽게 빠지지?
네.
다시 잡아봐. 이상하지? 자, 다시 한번. 안 빠지게 꽉 해봐. 꽉, 꽉. 더 세게. 자, 쉽게 빠지지?
네.
왜 그럴까? 자네가 한번 당해봐야지. 어, 어, 그냥 빠지지? 다시. 자, 자, 목덜미를 잡혔을 때 괜히 우왕좌왕하고 괜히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잡혔을 때 해봐. 팩 소리 하면서 뒷다리가 하나 빠지면서 팔을 앞으로 밀어주기만 하면 저절로 빠져. 자, 사람들이 이걸 왜 모를까? 왜 모르는 것 같아?
일단 목이 잡혀서 당황해가지고.
쫄아서 그렇지. 쫄아서. 쫄아서. 우리같이 이제 뭐 나같이 어렸을 때부터 봐서 우리부터 큰 사람들은 안 쫄아. 꼭 잡아봐. 치잖아. 때린단 말이야, 그냥. 다시 잡아봐. 또 때리잖아, 이렇게. 그렇지?
네.
자, 근데 어, 일반 이제 사람들은 이렇게 폭력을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잡아봐. 안 올라. 이게 이게 뒷발이 빠지면서 이렇게 밀면 빠진단 말이야. 너 너무 세게 눌렀어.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돼. 너 내가 자, 다시 한번. 안 빠지게. 진짜 안 빠지게 확 눌러봐. 지금 온몸을 다 써가면서 이렇게 해봐. 그때 뒷발 빠지면 이렇게 빠지잖아. 다투지 않아. 내 뒤에 해봐. 야, 너 서툴러. 뭐야, 뭐 이렇게 서투르게. 자, 그래, 이렇게 뒷발이 하나 빠지면서 손을 밀어주면은 이상하게 잘 빠져. 이게 개그 호신술에 나오는 이런 동작들, 기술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쓰실 수 있는 건데, 자, 저거를 실제 상황에서 쓸 수 있을까? 되나 안 되나? 뭐 시험을 하려면은 집에 뭐 동생이나 있으면은 한번 뭐 백 원짜리, 천 원짜리 하나 주고 <laughs> 한번만 해달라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. 다 돼요, 이게. 자, 근데 우리가 지금 시범을 보일 때 잡아봐. 이렇게 잡았단 말이야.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안 잡아. 이렇게 잡지. 이렇게 잡아. 잠깐. 잠깐 준비도 안 했어. 야, 내 나이 때 이거 조심해야 돼. 준비하고. 해봐. 이렇게 된단 말이야, 지금. 이 상황. 이 상황에서 못 쓴단 말이야. 다시. 자, 이때도 그냥 이렇게 빠지면 돼. 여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겠지. 근데 이거를 연습을 안 해본 사람들은 못 한다는 얘기야. 근데 어설프게 잡았을 때는, 야, 이게 뭐야. 그렇게 잡어. 그래. 이렇게 잡았을 때 꽉, 이렇게 했을 때 팔 하나만 빠져서 이렇게 밀면 빠져. 근데 이걸 거칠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기술들이 나오겠지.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밀었을 때 해. 이렇게 밀린단 말이야. 이렇게 밀릴 때도 하나만 빠져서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돌아가게 돼 있어. 근데 이런 동작들을 잘 못 쓰는 이유는 어, 살면서 이런 경우를 많이 당하면은 그거 문제 있는 사람 아니야? 그렇지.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게 있었을 때 연습을 한 번이라도 해보고 싶은 분들은 만만하게 동생이지 뭐. 동생한테 용돈도 주고 몇 번만 하면 터득하는 거야 이제. 자, 한 번만 더 해보자. 아, 세게 좀 해, 좀. 아, 이때도 이 발이 대 이 발이 빠지면서 밀면 돼. 그래, 이렇게 쉽게 빠지는 거예요. 자, 진짜 실제 상황처럼 아주 원한, 원한이 아니라 내가 자네한테 깝친 거야. 아, 이렇게 깝친 거야. 이렇게 깝쳤을 때 한 거야. 해봐. 자, 이렇게 됐을 때 요 순간, 요 순간에 어, 이렇게 왔을 때 요거만 틀어주면 돼. 그러면 어차피 이 버스는 저로 가게 돼 있어. 다시. 다 이렇게 되게 돼 있지. 근데 이거를 되게 어렵게들 생각해. 어렵게 생각할 필요, 필요 없이 이렇게 들어왔어. 그럼 밀리면서 이발 하나만 돌려주고 팔 그냥 이렇게 밀어버리면 절로 튕겨나간단 말이야. 이런 거를 이제 뭐 실제 상황에서 되네, 안 되네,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. 한번 자기가 자기 동생한테 용돈 주고 한번 해보시면은 이 방법에 대해서 아마 터득하실 거예요. 의외로 쉬워요. 자, 다시 한번 복습. 아이, 왜 이래 좀 세게 좀.
자, 이런 식. 아니면 약하게 근접거리에서가 아니 아까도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했을 때도 하나만 빠져서 이렇게 밀면 빠진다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멋있게 하려면 뭐 여기서 이런 것도 던지고 뭐 이렇게 던지는데 그것까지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그거 잘 안 넘어가. 왜? 그거는 수련을 해야지. 그치? 그럼 위기만 탈출하면 돼. 자, 이걸 탈출했어. 이걸 탈출하고 여기 서 있으면 바보야. 왜? 저 손 놓아? 공일이야? 아! 이렇게 맞는 거야. 그럼 빠졌으면 얼른 도망가거나 이씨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. 이거를 사람들이 못한다는 거야. 왜? 경험이 없으니까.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경험을 어, 해보고 싶은 분들은 집에 동생 있으면 용돈 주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내가 한번 해볼게. 해봐. 서툴러. 서툴러. 항상 서툴러. 자, 이 동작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쉬워요. 쉬운데 이 호신술이라는 거를 실제 상황에서 쓰시려면은 시간, 시간차 공격과 두 번째 약간의 깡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냥 하면 돼. 어, 자, 한번 해봐. 야, 이 씨발놈아!